어, <clears throat> 지난번에는 에녹 사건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과 어, 삼백 년 동안이나 동행을 했던 것은 하나님을 바로 알았어요. 하나님이 분명히 계시다는 것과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에 반드시 심판하신다 하는 이 말씀을 확실하게 믿었을 때에 동행을 하게 됐다 하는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하는 가운데 <clears throat> 그 아들 므두셀라를 왜 제일 오래 살게 했느냐, 오랫동안 살게 했느냐, 그것은 한 사람이라도 멸망하지 않고 마지막 다 구원받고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것이 구백육십구 년을 기다리는 거예요. 이걸 이제 베드로후서에서 <clears throat> 말씀을 했는데, 베드로후서에서 오늘 좀 거기에 연결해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팔 절 말씀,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 말씀 보면, 어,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하는 이 한 가지 잊지 말라. 에, 하나님에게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고, 그럼 이천 년이면 이틀밖에 안 지냈어요. 근데 이제 우리 인간이 <clears throat> 뭐라고 하느냐면, 아, 왜 이렇게 더디냐? 예수님이 오신다고 재림한다고 하면서 뭐 맨 이천 년이 돼도 이렇게 안 오냐? 이게 더디냐? 이렇게 말하는데, 여기서도 이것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를 기다리는 그 아버지의 마음, 한 사람이라도 지옥 가지 않고 다 구원받기 위한 그 아버지의 사랑, 그게 지금 이천 년까지 간 거예요. 그런데 영원히 기다리지는 않아요. 여기에 십 절에 그랬어요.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이렇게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라. 다 타버린단 말이에요. 그래 분명히 영원히 기다리는 게 아니고 도둑같이 주님의 날은 온다 이거예요. 재림은 반드시 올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도둑같이 온다. 도둑같이 오신다. 이게 도둑같이라는 게 뭘까? 도둑같이라는 의미가 뭐예요? <clears throat> 도둑놈이 <clears throat> 몇 월 며칠 날 이렇게 오는 것을 모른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을, 그 날짜를 모르니까, 그러니까 그것이 도둑같이다. 이런, 이런 말로 해석이 돼요? <clears throat> 그러겠지. 아, 도둑놈이 언제 몇 월 며칠 날 온다고 하면 다 지켜서 잡을 텐데, 그러니까 언제 예고가 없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이 도둑같이 오신다는 것도 몇 월 며칠 날 오시, 오신다는 날짜를 아무 모르니까 도둑같이라고 해석이 되느냐 이 말이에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렇게 물어볼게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오시는 날짜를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clears throat> 예수님이 언제 오시는가 모르지. 그러면 우리 성도들에게도 도둑같이요, 아니요? 아니, 예수님이 오시는 날짜를 모르니까 그것이 도둑같이라고 해석을 한다면 우리 성도도 예수님 오시는 날짜를 모르잖아요. 그럼 우리 성도들도, 성도들에게도 도둑같이죠. 그거. 네? 그리고 예수님이 오시는 날짜 모르니까. 그런데 만일 성경에서 <clears throat> 우리 성도들에게는 도둑같이가 아니다, 도둑같이가 아니다, 이렇게 해석을 한다면 예수님 오시는 날짜를 모르니까 도둑같이다. 그 해석은 틀렸죠. 예? 예, 그래. <clears throat> 데살로니가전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일 절부터 <clears throat> 보는데, 아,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멸망이 갑자기 피하지 못한다. 요게 이제 도둑같이라는 의미인데 더 보세요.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자, 보세요. 형제들아, 이건 성도들이에요. 너희에게는, 너희는 어두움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성도들에게는 도둑같이가 아니라고 그러죠. 그럼 예수님 오시는 날짜를 모르니까 그게 도둑같이라고 하는 해석은 틀렸죠.
예수님 오시는 날짜를 모르기 때문에 도둑같이라면 우리 성도들도 도둑같이 해야지 모르잖아요. 근데 여기는 성도들에게는 그날이 도둑같이 너에게 임하지 못한다 이랬죠. 그러면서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이렇게 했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도둑같이, 도둑같이라고 하는 말이 예수님 오시는 날짜를 모르니까 도둑같이다, 이 해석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자, 그렇다면 도둑같이라고 하는 것이 어떠한 생활 자세를 말하느냐? 우리들의 생활 자세가 어떤 것을 도둑같이라고 얘기하느냐? 이걸 보세요. 자, 누가복음 십칠 장으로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 삼십, 예, 삼십 절까지, 삼십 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잘 보세요. 노아의 때에 된 것 같이 인자의 때, 예수님 재림 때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clears throat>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도 꼭 노아 때와 같고 롯의 때와 같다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잘, 잘 이해하세요. <clears throat> 여기서 지금 말하려고 하는 것이 뭐예요? 여기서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 의미가 뭐냐고. 응? 노아야, 노아 때, 노아 때에 먹고 마시고 또 시집가고 장가가고 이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뭐예요? 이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또 롯의 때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냐. 그러면서 그 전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그랬어요. 그럼 이게 뭐냐고. 이게 잘못됐다는 얘기냐 뭐예요. 그럼 먹고 마시지도 말고 시집가고 장가가지도 말고 사고 팔고도 말고 집 지기도 말고 아파트 사지도 말고 이런 얘기가 뭐예요? 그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뭐예요? 그게 잘못이 아니야.
그 잘못한, 그, 그거 하지 말라는 것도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여기서? 그럼 그게 죄라는 거예요? 아니, 그게 죄가 아니에요. 먹고 마시는 게 무슨 죄예요? 시집가고 장가가는 것이 죄예요? 사고 파는 거게 죄예요? 그럼 우리 뭐 다 그거, 그, 그거 하고 있는데. 그 아니, 그러면 그것도 죄가 아니라면, 그것을 하지 말라는 것도 아니라면, 응? 도대체 그러면 여기서 말하려고 하는 게 뭐냐 말이에요. 의도가 뭐냐? 이게 죄라는 것도 아니고 <clears throat> 하지 말라는 것도 아니라 그때 노아 때와 노아 때의 사람들, 롯의 때의 사람들은 이것밖에 몰랐다는 거예요. 이 육적인 것밖에 몰랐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깨어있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노아 때 지금 노아 홍수로 지금 뭐 중국 같은 데는 뭐 오십 일째 막 비가 홍, 오고 그러잖아요. 난리잖아요. 그런데 노아 때는 말이야, 하늘의 창문 다 열어버리고 그냥 기쁨의 샘들 다 터져버렸으니까 뭐 이거 말로 할 수 없죠. 그 비가 그렇게 와서 세상을 홍수로 하나님이 다 심판을 한다고 그런다. 심판할 거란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런데 거기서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고 이것만 하면 뭐 할 거냐. 다 죽어버리지. 그리고 이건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이건 하는데 이것만 하고 있으면 안 되고 배를 준비해야 될 거 아니에요. 배. 그러면 적어도 노아가 방주를 만들면 거기에 들어갈 준비는 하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것 없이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 이것밖에 육적인 것밖에 몰랐다 이거예요. 그래서 홍수가 올 때 다 그들 죽어버렸다. 피할지도 못하고 다 죽었다. 이 얘기예요. 아, 노, 노, 롯의 때 <clears throat> 거기에 에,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쓰고 사고 팔고 집 그럼 이제 불과 유황불로 지금 막 세상을 완전히 다 심판할 건데 거기서 땅 따먹게 하고 있으면 뭐 할 거냐 말이야. 네, 네 땅이 커냐 내 땅이 커냐. <clears throat> 그걸 땅 따고 말이야. 거기서 빌딩 세우고 그거 하면 뭐 하냐 이 말이에요. 그것만 하고 있으면 사는 동안에는 그것도 해야지. 그런데 불로 다 태워버릴 건데 빨리 도망갈 나갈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될 거 아니냐 이 말이에요. 그것만 하고 있어요. 거기에만 정신 팔려 있었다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도 똑같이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같으면은 <clears throat> 남자들이 가서 일을 하고 뭐 여자들은 뭐 좀 쉬고 막 이럴 수도 있는데 지금은 경제가 너무 어렵잖아요. 나라가 뭐 꼴이 아니고 참 뭐 경제가 이건 뭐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경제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제 혼자 벌어서는 안 되니까 다 나가서 이제 일을 해야 할 정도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막 먹고 사는 이게 이 돈 벌고 하는 여기밖에 신경 뭐 다른 거 신경 쓸 여유도 없어요.
<clears throat> 아, 갈수록 더 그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영적인 건 생각도 못하고 영적으로 깨어있지도 못하고 그냥 육적인 교회에서 매여 있어가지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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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막 이러다가 그냥 끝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다가 주님이 오시면 그냥 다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그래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것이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되는데 도대체 그러면 어떤 상태냐? 자, 보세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으로 가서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 말씀부터 삼십육 절까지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아, 자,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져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자, 여기 세 가지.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 뭐 우리가 방탕하고 술 취하고 이건 안 하겠죠. 근데 생활의 염려, 이건 뭐 누구든 지금 다 하고 있어요. 이 세 가지가 되면 마음이 둔해진다는 거예요. 마음이 둔해지면 우리가 사실 돈에 대해서 막 카드값이 밀리고 카드가 갚아야 되는데 이거 뭐 이거 파산 같은 거 막 이게 될 것 같고 이런 상태가 막 오면 염려, 돈 걱정하고 염려하다 보면 마음이 둔해지고 신앙이 어디 갔어요? 뭐 재림 준비요? 전혀 그게 없어요. 마음이 둔해져 버린단 말이에요. 성도들에게는 이게 염, 이게, 이게 문제가 여기에 걸릴 수 있어요. 그러면 마음이 둔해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그러면 피하지를 못한단 말이에요. 그게 도둑같이 갑자기 와버리고 그 도, <clears throat> 자고 일어나 보니까 도둑님 벌써 다 가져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뜻밖의 준비도 안 했는데 뜻밖의 오니까 피하지를 못하고 너에게, 너에게 임하는 요게 도둑같이. 그러니까 방탕함과 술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해지지 말고 영적으로 깨어 있으라는 얘기예요. 다 더 삼십오 절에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이 임하리라. 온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임하리라. 이건 대환란이에요. 다 임하리라. 그러면 이게 이제 피하지 못하고 환란 통과하는 사람들도 있고 들림을 받을 사람도 있을 것인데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이냐 잘 보세요. 삼십육 절에 보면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 이 대환란을 능히 피하고, 자, 피하고 통과하는 사람도 있지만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어라. 이렇게 부탁하는 거예요. 환란을 통과, 환란이 그냥 덮쳐가지고 거기에 통과하는 사람도 있고 대부분은 그래요.
그런데 여기를 피하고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가 있어요. 어떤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다. 요게 영적으로 깨어 있는 거예요. 육적인 걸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육적인 것도 열심히 해야 돼요. 직장 생활도 열심히 하고 돈도 열심히 벌어야 되고 다 해야 돼요. 그런데 그것만 하고 있으면 안 되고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주님이 오시는 날이면 이제 끝장이니까 주님이 오시는 그날을 준비하면서 살아야 된다. 그리고 늘 영적으로 이게 항상 기도하면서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 육적으로 잠 안 자고 기도만 한다는 게 아니라 육적으로 잠 안 자고 기도하면서 맨날 육적인 거, 돈 같은 거 이것만 걱정하면 그 영적으로 깨어있는 게 아니에요. <clears throat> 깨어 있어야 된다. 다시 더 베드로후서 삼 장으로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clears throat> 다시 십 절부터 다시 볼게요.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불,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는 모든 일이 다 드러나리라. 다 타버리라. 다 타버릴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잘 보세요. 그 다음에. 자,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자, 모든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이렇게 다 이루어질 거예요. 자, 그러면 너희가, 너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자, 그럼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이 말이에요. 노아 때와 같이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고 막 이런 것만 하고 있어야 되느냐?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여기 보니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그래요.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영적으로 지금 깨어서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신부로서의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그 자세, 거룩하고 흠이 없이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고 재림이 오기를 바라고 간절히 사모해라. 육적인 것은 우리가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건 해요. 그런데 그러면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더 중요한 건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간절히 사모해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리라. 이게 하늘과 땅과 이 뜨거 다, 다 불타버리고 녹아지고 다 없어질 거예요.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clears throat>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새 하늘과 새 땅을 우리는 바라본다. 그래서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주 앞에서 어떻게 하냐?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써라.
하나님과 동행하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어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거룩하고 경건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루하루 그렇게 살아라. 그래서 주님이 오실 때에 영광과 칭찬과 존귀만 받도록 거룩하고 흠이 없이 신부로서 그렇게 단장된 모습으로 나타나기를 원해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에녹이 이렇게 산 사람이에요. 우리도 <clears throat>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살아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지금 다시 한번 점검할 것은 우리가 지금 알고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진짜로 믿어서 우리의 삶이 이제는 변화되고 거룩하고 흠이 없이 되어지도록 우리들 하나하나 자신들이 점검하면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질문했다고 그래요. 어떤 분한테, 어떤 사람이, 대학생이 너 정말 천국이 있다고 믿냐? 너 정말 지옥이 있다고 믿냐? 천국이 정말 있냐? 지옥이 정말 있냐? 하나님이 분명히 있냐? 있다. 그러니까 하는 얘기가 만일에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다면 나는 너같이 안 산다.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다면 어떻게 그렇게 죄짓고 네 마음대로 그렇게 세상적으로 살 수 있냐? 하나님이 살아 계시다고 하나님이 있다면 어떻게 너같이 사냐? 나는 정말 그게 정말 있다고만 믿는다면 나는 정신 바짝 차리고 그렇게 안 살 것이다. 그랬다고 그래요. 그러겠죠. 진짜로 그게 믿어진다면 점검하면서 오늘도 이 말씀은 곰곰이 생각하면서 정말 내가 믿고 있는 건지 알고 있는 건지, 주님이 지금 오신다면 내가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됐는지, 거룩하고 흠이 없이 주님 앞에 나타나기를 원하는데 점도 없이 흠도 없이가 아니라 우린 점백이요, 아니 아예 새까만 것, 새까만 강아지처럼 새까만 염소처럼 말이에요. 그러나 지금이라도 시간은 아직 안 늦었어요. 빨리빨리 회개하고 다 버릴 거 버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점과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힘써라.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고 사모해라. 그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아무렇게나 살지 않고 정말 정신 차려서 살 수 있기를, 하나님이 또 그런 은혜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